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투자하는 백수입니다. 오늘은 별로 할 말이 없는 시장이지만 방학 때 일기 쓰기 싫어하는 초딩의 마음으로 찌끄려 보겠습니다. 본 영상은 소개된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닙니다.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식 이티에프 중에 유 퍼센트를 구십 주 매도하였습니다. 구십 주 팔고 백사십오 달러 남겨먹었습니다. 오후 여섯 시에 프리장 개시되면 그날 매수할 가격과 수량, 매도할 가격과 수량을 쭉 주문 넣어놓고 밤에 그냥 잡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카톡 좋아 보는 재미가 있는데 마지막 카톡이 온 시간 보면 대충 알죠. 오늘은 새벽 한 시 십팔 분에 마지막 매도 문자가 왔으니 그쯤 일일 고점을 치고 주르륵 밀렸구나 생각합니다. 리츠는 매수 매도 없었고 전체적으로 강보합이었습니다. 지난번에 올린 주거용 리츠에 대한 소개 영상에 전혀 관심이 없는 것을 보니 유튜브 시청자는 대부분 집 하나쯤 가지고 있나 봅니다. 부럽습니다. 티엠에프는 오늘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더 사기에도 멍청한 가격이고 팔기에는 내 평균 단가가 더 멍청한 가격이라서 진퇴양난입니다. 오늘 버라이즌을 백팔십삼 주 더 샀습니다. 버라이즌 현재 시가 배당률이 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 평균적으로 매년 배당을 삼 퍼센트만 올려주거나 매년 주가가 삼 퍼센트만 올라가면 대충 에스앤피 오백 수익률은 따라가는 거니까 아주 바보 같은 투자는 아닌 것 같습니다. 따라하지 마세요. 저는 쫄보라 이런 주식 좋아합니다만 여러분 성에는 전혀 차지 않을 거니까요. 비중이 가장 큰 티엠에프가 하락해서 일일 손실이 오천팔백오십육 달러입니다. 금요일에 폭등했다고 좋아했는데 이틀 연속 좋아하는 꼬라지를 못 보겠나 봅니다. 제 계좌는 언제 양전할까요? 양전과 임종을 동시에 할까 걱정입니다. 버라이즌을 추가 매수해서 일 년 총 예상 배당금은 천칠백구십사 달러로 늘었습니다. 오늘은 또다시 JEPI에 대해서 소심하지만 소신있게 제가 하고 있는 생각을 말해볼까 합니다. 얼마 있지도 않은 구독자 떨어져 나가는 소리가 들립니다만 유튜브 이 주 해보니까 구독자 천 명 달성은 틀려먹은 것 같고 시원하게 하고 싶은 말이나 하려고요. 채널이 컸으면 온갖 반박과 악플로 도배되겠지만 구독자 칠십 명의 방구석 유튜버라서 타격도 없습니다. 타격감이 있으면 관두면 됩니다. 제가 JEPI를 자주 얘기하는 이유는 JEPI 자체의 문제보다는 잘못된 정보로 잘못된 투자가 이루어지는 게 안타까워서 그렇습니다. 네가 돈 보태준 것도 아닌데 왜 오지랖이냐고 하면 할 말 없습니다. 유튜브는 원래 오지랖 떨라고 있는 것입니다. 백종원 레시피는 잘만 따라하면서 이건 돈과 관련된 것인데 왜 듣기 싫어하실까요? 제가 백수인지라 제가 모르는 진주 같은 배당 상품이 있는지 알아보려고 유튜브를 자주 뒤져봅니다. 그런데 JEPI에 관한 얘기가 조금 과장해서 절반은 되는 것 같습니다. 내가 모르는 JEPI의 장점이 있을까 해서 하나하나 다 눌러봅니다. 그렇지만 결론은 똑같습니다. 정말 이 상품을 잘 알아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투자할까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냥 순전히 제 느낌입니다만 소개하는 유튜버도 그렇고 시청자도 그렇고 절반은 이해 못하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첫 번째 오해는 그래도 제이피모건인데 잘하겠지라는 정말 막연한 믿음입니다. 제이피모건 자산운용은 그저 미국의 셀 수 없이 많은 운용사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 삽질을 해도 제이피모건 은행은 조금도 도움을 주지 않으며 주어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펀드를 운용함에 있어 은행과는 직접적인 어떤 관계도 없습니다. 자본이 많은 제이피모건 은행이 상품을 계속 만들어서 팔기 때문에 JEPI가 계속 배당을 잘 줄 수 있다는 영상도 봤습니다. 막연히 배당률이 높을 것이란 기대만 얘기하는 영상도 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든 투자를 하기 위해서든 분석을 하면서 첫 번째 꼬이기 시작하는 부분이 JEPI가 매수한다고 하는 이엘엔인 것 같습니다. 분명히 콜옵션을 매도해서 버는 돈으로 배당을 준다고 했는데 콜옵션을 매도하기 위해서 이엘엔이라는 것을 산다고 하니 복잡한가 봅니다. 제 영상에서 몇 번 말했지만 간단히 JEPI는 펀드의 돈으로 글로벌 투자은행이 발행하는 만기 일 개월짜리 채권을 사고 콜옵션 매도 포지션을 따로 잡았다고 간주하셔도 됩니다. 채권에서 이자와 원금을 상환받고 콜옵션 매도해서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돈을 따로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주가 올라가면 올라간 만큼 토해내고 안 올라가면 프리미엄을 펀드 주머니에 챙기고 거래 종료입니다. 이걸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다른 covered call 상품과는 다르게 주식과 채권을 동시에 매수하니까 주식시장에 대한 변동성이 당연히 줄어듭니다. 코로나로 전세계 주가가 삼 년간 크게 요동을 치면서 배당을 주는, 그것도 높은 배당을 주는 주식들에 관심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일 년이 넘는 하락장을 겪으면서 JEPI의 상대 수익률이 부각되니 더욱 관심이 늘어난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덜 깨지니 좋다는 것이죠. 언젠가 상승장으로 바뀌고 다른 주식들 크게 올라가면 정말 JEPI가 자신의 상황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고 소신이 있기 때문에 매수한 투자자들을 제외하면 JEPI 투자자 절반은 이게 아닌가 싶어서 매도하고 다른 주식들 사겠죠. 그렇지만 아시는 바와 같이 상승장 수익의 많은 부분이 상승장 초입에서 발생합니다. JEPI에서 갈아탈 때는 이미 늦어서 다른 사람 수익률 쫓아가기가 버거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Covered call 이티에프는 결국 인간의 약점을 파고든 상품입니다. 만들어 파는 사람도 그걸 사는 사람도 똑같은 값에 더 좋은 물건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매달 계좌에 꽂히는 현금, 높은 배당률, 작은 변동성이 대단한 장점인 것으로 포장되어 판매됩니다. 변동성을 이기지 못하는 개인에게 최적화된 상품이죠. Covered call이 의미가 있는 부분은 장기간의 하락장에서 상대적으로 지수보다 괜찮다는 것뿐입니다. 마치 최근 일, 이 년처럼 말이지요. 그럼 대체 이런 상품들은 왜 나오는 걸까요? 그건 만들어 파는 입장에서는 최고이기 때문입니다. 투자자에게 큰 손해를 끼쳐서 잡혀가는 것만 아니라면 금융기관 입장에서 제일 좋은 상품은 많이 팔리는 상품입니다. JEPI의 시총이 이십육조 원가량 됩니다. 한 해의 운용수수료와 유관기관들 수수료로 칠백억입니다. 이걸 안 만들 이유가 없습니다. 투자자에게 제일 좋은 상품은 단순한 상품입니다. 상품이 무언가 복잡하면 항상 의심하십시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수익률이 장기적으로 지수를 초과한다면 투자자가 직관적으로 판단하기 힘든 위험이 있는 것이고, 수익률이 장기적으로 지수를 밑돈다면 투자자의 돈을 누군가가 빨아먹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의 유일한 예외는 펀드 매니저가 기가 막히게 장기간 잘하는 경우입니다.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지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